Simon, Simon Dominic.
네, 오월 이십팔일 다섯 시 오십육 분 아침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, 계단 걷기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어제 중학교 삼 학년들이 등교 개학을 했는데요. 어, 네, 직접 학교에서 만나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특히나, 어, 지금 하고 있는, 어, 챌린지 프로그램에 도전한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먼저 다가와 인사해줘서 굉장히, 굉장히, 어, 기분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하, 여러분도 빨리 보고 싶네요. 네, 여러분, 어, 이번에는 지하 일 층부터 이십이 층까지 쉬지 않고 여러분의 시선에서 한 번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하 일 층은 다른 층보다 네, 높이가 높아서 이 층 정도 올라가는 건 똑같습니다. 네, 계단 올리기 운동도 우측 통행 해야 되겠죠. 네, 삼분의 일 왔습니다. 네, 벌써 반쯤 왔습니다. 숨소리가 조금씩 거칠어지네요.
올라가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걸립니다. 네, 이십 층 돌파. 이십이 층 정상입니다. 예, 이십이 층. 네, 사 분 사십 초 정도 걸리네요.
네, 여러분, 오늘은 삼십 분밖에 운동을 예, 못했습니다. 어, 하지만 삼십 분이지만 운동은 굉장히 많이 되네요. 평소보다 조금 빨리 올라갔더니 벌써부터 땀이 납니다. 네, 오늘도 운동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오늘 운동 삼십일 분 운동했고요. 거리는 일 점 팔육 킬로미터입니다. 수고하셨어요.